두근두근 썸남의 마음이 너무 궁금하시다고요? 답답한 일이 있는데 털어놓을 곳이 없어서 끙끙 앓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의 심리에서 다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오늘의 심리 대나무숲 좋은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희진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 소개 좀 하고요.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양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뭔가 장소가 바뀌었잖아요. 저희 맨날 어두컴컴한 곳에만
그죠?
맞아요.
정말 칙칙한 곳에서 하다가 이렇게 밝은 곳으로 나오니까 굉장히 좋네요.
있다가.
네.
그러니까요. 여기가 미술학원이에요.
아,
지금 막 도처에 널려 있잖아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림들이.
네.
미술학원에 오기도 했고 색다른 장소에 왔으니까 제가 그림으로 풀어보는 심리 테스트를 준비해봤는데
신박하다.
심리 테스트요?
네. <laughs>
아, 저보러 하라고요?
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심리 테스트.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 일단 다 꺼내셨으면 뭘 그려주시면 되냐면요.
네. 예.
바로 떠오르는 대로 비 오는 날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기가 포함된.
비 오는 날. 재밌다.
벌써 다 그리신 거예요? <laughs>
네, 저는 빠르게 <laughs> 그렸는데.
시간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깜쟁이가 됐어, 깜쟁이가.
아, 다 그리셨어요, 기자님?
네, 좀 다 그렸습니다.
그러면 헉, 진짜? 헉, 진짜? 잠깐만.
자, 자기 거 오픈해봐요.
<laughs>
빨리 빨리 오픈해봐요.
일단 이거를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떤 그림인지 한 분씩 돌아가면서 설명을 해보죠.
그러게. 저는 장화를 신고 빗속을 뚫고 친구 집에 놀러가는 제 자신을 그렸습니다.
오, 근데 잘 그리셨어요, 뭔가.
어떤 그림 그리셨어요?
저요?
원장님?
아, 집 앞에서 비 오는데 그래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헉, 누굴 기다려?
누굴 기다려?
여자?
뭐 여자면 좋겠죠? 네.
<laughs> 지금 그래서 우산이 크구나.
<laughs>
같이 쓰려고.
아, 옆자리를 비워놨어.
네.
저는 좀 두 분에 비해서 약간
에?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친구랑 같이 물 웅덩이 첨벙첨벙 하면서 이게 제가 되게 하고 싶은 거거든요. 비 오는 날 그냥 비 맞으면서. 그러면 일단 자, 네, 비의 양이 자신이 느끼고 있는 스트레스의
네. 설명을 해줘 보시죠.
아, <laughs> 진짜요?
양이래요. 근데 우리 다 엄청 억수 같은데?
우리 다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제일 큰 거 같은데?
괜찮으세요?
좋습니다. 그림에 구름이나 웅덩이가 있으면 그것도 스트레스의 정도를 암시한대요.
두 분 다 뭐.
저는 없는데.
웅덩이 표현하신 거죠?
웅덩이가 완전 크고요.
네, 그러게요.
웅덩이에 빠져 있으면 우울함을 느껴요. <laughs> 나 지금 웅덩이에서 숨쉬고 있는.
오, 나왔어, 나왔어. 어떤 도구도 사용하지 않고 비를 맞고 있으면 과도한 스트레스로 심신이 지쳐있는 상태. <laughs> 나 무슨 스트레스 폭탄인데 지금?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건 해석하기 나름인데 이제 뭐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HTP 테스트라는 거 하는 게 있어요.
그러게요. 음.
그러니까 하우스, 그다음에 트리, 그다음에 person이라고 그래서 집, 나무, 사람을 그림 그려서 이제 그 심리 상태에 대한 파악을 하는 건데, 근데 거기에서 이제 구름, 그다음에 비, 뭐 물 웅덩이 이런 것들은 우울, 불안을 그 뜻하는 걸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런 비가 오거나 웅덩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 바꿔 얘기하면 지금 우울이나 불안을 느끼는 상태로 얘기를 하게 되고요.
음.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이게 <laughs> 아까 편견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고 한 게
네, 일부러 그렇게 그리신 거죠. 비 양은 적게, <laughs> 우산은 크게.
아, 웅덩이 없게. <laughs> 구름은 그리지 않고. <laughs>
이게 이제 사람이 뜻하는 게 나, 자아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사람이 크면 클수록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상태 혹은 자아에 대해서 만족스러운 상태.
음. 아.
되게 작네요. 여기 미니어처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저는 제 자신을 많이 사랑하는데,
많이 사랑은 해요. 많이 사랑하니까 이제 머리도 꼬불꼬불하고 굉장히 다양한 색감도 쓰고 치마도 이쁘게 하고 꽃도 들고 있고 자기 굉장히 꾸미고 가꾸고 아끼는데 바꿔 얘기하면은 속에 있는 자존감이나 자아에 대한 믿음이 낮기 때문에 그걸 밖으로 자꾸 표현해서 이런 것들을 메꾸려고 하는.
그게 느껴지십니까? 아,
네. 사실 연기자님 거는 굉장히 괜찮은 거고요.
네.
이제 이게
음.
아, 진짜요? 왜요?
네, 이런 걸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스틱 피규어라고 그러죠.
아까는 괜찮다고.
이렇게. 네.
음.
졸라맨.
네, 예전에 한참 유행했던 졸라맨 같은 스틱 피규어를 그리는 게 이게 이제 현실 검증력이 떨어져 있거나 아니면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굉장히 편협하고 혹은 <laughs> 굉장히 편협하고 혹은
같이 집에 갈래요? <laughs> 아니, 그림으로 심리 상태를 알아보는 게 너무 재밌어야 되는데 갑자기 큰 고민을 안고 <laughs> 집에 돌아가게 될 것 같은.
우리 다음에 이런 거 하지 마요.
<laughs> 죄송해요. 농담이에요, 농담. 네.
아니, 근데 이렇게 그림으로 우리가 심리를 알아봤지만 이 그림 말고도 별자리 운세나 실제 점집에 가서 나의 운세를 한번 점쳐보는 분들도 많잖아요.
많죠. 네. 예.
그 학교 다닐 때 보면 진짜 뭐 친구들 별자리 물어봐가면서 잡지책 왜 맨 뒤에 나와 있잖아요.
음. 아, 맞아. 너 생일 언제야? 이런 거 물어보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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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봐주고 별자리 운세 같은 거.
그럼 오늘 첫 번째 고민, 이 고민도 운세와 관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친구가 이해가 안 돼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희는 고등학생 때부터 친한 4명이 한 무리인데요. 졸업을 하면 아무래도 더 바빠질 테니 이번 여름방학에 4명이 같이 해외여행을 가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베트남 자유여행 계획을 세우고 이 돈만 내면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아, 나 이번에 베트남 못 갈 것 같아.
어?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엄마가 이번에 점을 보고 왔는데 나 올해는 비행기 타면 안 된대. 사고수가 있다고. 엄마가 가지 말라네? 우리 그냥 미안한데 강원도로 바꾸면 안 될까?
솔직히 짜증은 났지만 여기까지는 그냥 이해했습니다. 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으면 여행 내내 찝찝할 것 같은 마음이 이해는 됐거든요. 그래서 결국 이번 여행을 강원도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며칠이 지났고 문득 친구가 얼마 전에 소개팅 받은 게 생각이 났어요. 이 소개팅을 다녀오고 나서 잘 되어가는 것 같았는데 그 뒤로는 별 말이 없었거든요. 나래야, 전에 소개팅한 오빠랑은 잘 지내고 있어?
그거 끝났어.
왜? 야, 성격도 좋고 얼굴도 잘생겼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
잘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 내가 뭔가 잘 될 것 같아서 타로 카드를 보러 갔다?
응. 어.
타로 좀 보러 갔는데 그 오빠가 바람기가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떡해. 더 마음이 깊어지기 전에 지금 끝내야지.
헐, 이건 또 무슨 소린가요? 진짜 바람을 피운 것도 아니고 타로점에서 바람기가 있다고 해서. 아니, 무슨 시작도 안 했는데 끝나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요? 이 꿈자리가 사나우면 약속도 취소하고 운세나 점 본 것을 철석같이 믿는 제 친구. 대체 왜 이러는 건가요?
어떻게 두 분은 평소에 이런 거 믿으세요? 운세? 아니면 점?
저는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점 보는 거를.
네, 재밌어는 하는데 이렇게 믿진 않아요.
아니, 아까 사연 읽으시는데 감정이 빡 돼 있던데 그냥.
<laughs> 아니, 그런데 뭐 어떠세요? 두 분은?
뭐 옛날에 참 삶이 고되고 힘들 때 <laughs> 뭐 몇 번 보러 다니기도 했었는데 제 삶이 나아지면은 그런 거를 보러 갈 전혀 그런
네.
음,
필요성이나 의욕을 못 느끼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 말씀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뭐 뭔가 힘들 때 계속 알아보고 좋은 점집 없냐고 자꾸 막 물어보고.
음, 맞아, 맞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정신건강의학과에서는 <laughs> 어떻게 뭐 이런 이렇게 점이라는 거 있잖아요. 무속인 찾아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기본적으로 그 우리가 이제 점, 이런 운세, 운이라는 걸 믿는 것들이 몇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타로, 점 아니면은 별자리 운세 뭐 이런 등등부터 우리나라에서 많이 보는 역술, 그 다음에 뭐 신점.
네. 네.
기인은 불안에서부터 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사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내가 불안하기 때문에 무언가에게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이게 이제 사람 성향이 기본적으로 내 운명은 내가 개척하는 거야.
음,
내가 내 운명을 바꾸거나 뭔가를 해나가는 거는 그 근원이 내 안에 있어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는 밖에서 어떤 운명이 결정이 돼 있고 그 운명에 따라서 내가 쫓아가게 되는 거다라고 믿는 사람이 있을 때 후자 쪽이 아무래도 그런 것을 더 믿고 따를 가능성이 크고요.
음,
그 상황 자체가 내가 지금 잘 살고 있고 내 안에 불안이 없는 상태에서는 그걸 찾아가지 않게 되지만 불안이 큰 상태에서는 또 찾아갈 가능성이 크고요.
맞아. 음, 약간, 내가 정신과는 조금 가기 어렵고, 아직까지는. 그냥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거.
이게 문제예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laughs> 이게 문제예요. 이게 대한민국에서 <laughs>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의 가장 큰 라이벌이 이런 분들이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사람들이 정신과를 가는 것보다 이제 점을 보러 가는 이유가, 첫째는 일단 편견이, 점이라는 거는 그냥 재미로 봤다 아니면 말고라는 생각도 좀 있을 수 있고, 근데 정신과를 가는 건 마치 내가 환자가 된 느낌이기 때문에 내가 뭔가 잘못돼서 찾아가는 곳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정신과보다는 점을 찾는 이유가 있고, 두 번째는 정신과는 답을 안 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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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치.
바로 즉답을 안 준다고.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좀 누가 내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왜냐하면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든요.
음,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당신이 어떤 선택을 어떻게 하고 어떤 결정을 내릴 건지에 대한 얘기를 쭉 쫓아가는 반면에 여기서는 만나, 만나지 마, <laughs> 결혼해, 하지 마,
아,
맞아, 맞아, 맞아.
여행 가도 돼, 안 돼, 뭐 바로 즉답을 준단 말이에요.
아,
근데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성격 급한 걸로 유명한 한민족은 그런 즉답을 받으러 가고 그런 즉답을 해주는 점집이 훨씬 더 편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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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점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점 보면 항상 너네 집 앞마당에 나무 있지? 뭐 이런 거?
제일 흔한 게 그거예요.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지. <laughs>
아, 그니까요. 진짜. 그런 뭔가 너무 당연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근데 정말 이게 연구 결과로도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1945년 포러라는 심리학자의 연구 결과인데 이 대학생들한테 다 똑같은 점괘를 나눠준 거예요. 80% 이상이 내 얘기다.
내 얘기다.
이거, 음,
생각해보세요. 신문이나 잡지 뒤에 나와 있는 별자리 운세.
음,
그러면 전 인구의 12분의 1씩으로 나눠서 만들어놨는데 읽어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쵸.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그분들이 이제 던지는 질문을 보면은요, 질문이나 어떤 그 운세 풀이를 보면은 굉장히 개방형으로 돼 있고요.
맞아.
굉장히 질문 자체가 오픈형이에요. 네.
음,
그리고 그 다음에는 굉장히 내용 자체가 모호해요.
음,
절대로 명확한 어떤 걸 제시하지 않아요. 대충 이때쯤에 대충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거다.
음, 음.
그러면 그거 아까 얘기한 사고수 나왔잖아요.
네.
사고수에 포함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쵸. 읽다 보면은 진짜 다 내 얘기 같고 그냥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사람이 어떤 이제 한 가지 성향으로 결정되는 경우는 없어요.
음,
어느 쪽 성향이 좀 더 우세하냐의 차이거든요.
음. 다 양면이 있으니까.
네. 아니, 계속 밝지만은 못하고 밝은 사람도 어떤 땐 침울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사람의 성향 하나로 규정할 수 없고 어떤 게 우세하냐의 차이인데 뭐라고 뚝 던져놓으면은 왠지 나도 이런 것 같은데라는 느낌을 받게 된다고요.
음, 그렇구나.
그게 심리적 위로라는 거고요. 우리 조 아나운서님이 그런 거 되게 약하신 것 같아요. 아까 저는 자꾸 그 웅덩이가 마음에 걸리네요.
알고 봤더니,
저 되게 강해요, 진짜.
아,
사연 보내주신 친구분께서도 정말 점괘 많은 위로를 받고 계신 것 같은데, 말씀하신 대로 비과학적인 힘에 의지를 한다고 해서 그게 꼭 나쁘다고만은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백날 뭐라고 해도 친구분은 그 친구의 얘기보다는 아마 자기가 들은 운세 풀이를 훨씬 더 믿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음, 그쵸. 음, 음, 음,
근데 그 만약에 사연을 보내주신 분의 친구께서 이 얘기를 듣고 계신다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결국 내 생활을 해결할 수 있고 뭔가 나의 선택을 내가 어떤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는 본인 스스로밖에 없다라는 거를, 그리고 내가 점을 자꾸 보고 싶고 뭔가를 믿고 싶을 땐 현재 나의 상태가 많이 불안하구나라는 거를 좀 잘 생각해 보시고 그 불안의 근원이 어딘지를 찬찬히 돌아보는 그런 노력들을 하시는 게, 그런 걸 한 번 더 찾아가서 보시는 것보다는 본인 인생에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